안녕하세요. 오늘은 마가복음 이 장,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로 삼십구 절, 그리고 마태복음 구 장 일 절로 십칠 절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예수님의 생애는 단순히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의 생애는 이 땅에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과 함께 하신 삶이 어떤 것인지 그 실체를 보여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 회복하려고 하는 삶이고 우리가 구원받고 누리게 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치심과 행하신 모든 기적은 하나님의 나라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에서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기회의 문을 열어주셨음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신 새로운 삶을 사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기적을 일으키는 엄청난 믿음을 요구하시지도 않습니다. 누구나 감당할 수 있는 믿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본문에서 먼저 보여주시는 것은 중풍병자를 치유하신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의해서 보아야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구 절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 앞에 있는 중풍병자에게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서기관들은 하나님 외에 누가 죄를 사할 수 있는가 신성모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중풍병자에게 네 병이 나았다 하는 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셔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죄를 용서받았다는 것이 중풍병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현대의 과학적인 지식으로 이성적인 생각을 한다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는 하나님의 섬세하고 깊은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처음부터 네 상을 들고 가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상을 가지고 가는 기적을 감당할 만한 믿음이 없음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풍병자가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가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심을 받아들이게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이 중풍병자만 아니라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분량이라는 것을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으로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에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죄를 용서받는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일은 모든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면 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아무런 조건 없이 주신 사랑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본문에서 서기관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죄를 사해 주시는 것이 옳은 일인가 옳지 않은 일인가의 문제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왜 용서받아야 하는 죄인인가 생각하고 자기 의를 내세웁니다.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한 것처럼 하나님은 의로운 분인가 오히려 하나님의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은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의 시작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어주신 새로운 삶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에게 그리고 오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이 믿음의 시작임을 일깨워 주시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만큼 우리의 믿음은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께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만 허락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간구하는 모든 사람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왜 의로운 사람이 아니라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 식사하느냐고 말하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이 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자신들이야말로 가장 의로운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엄격히 지키는 경건하고 겨-, 거룩한 사람들이라고 스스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문제는 자기 의에 눈이 멀어서 자신들이 얼마나 위선적이고 악한 사람인지 자신들의 실체를 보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람이 자기 의로 스스로를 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라는 것에 대해서 로마서 삼 장 십 절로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은 자기 의로 가득하고 자랑할 것이 많은 위선자가 아닙니다. 자신의 악함과 부족함을 알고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용서와 자비를 구하는 그 사람들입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고자 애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의 간절함을 결코 헛되게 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 능력으로 사는 것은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고 모든 질병과 연약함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삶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으로 세상 권세를 잡고 있는 사탄의 세력과 영적인 전쟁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탄의 권세로 누르고 있다는 것은 죄의 유혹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탄은 이 세상 모든 피조물이 겪고 있는 고통과 아픔을 가져온 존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시고 이제 그들의 마지막 심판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악하게 사람들을 고통과 절망에 빠지게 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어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서 함께 일하시는 것을 보지 못하게 하고 오직 내게 있는 아픔만 보고 절망하게 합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더욱 치열한 영적인 싸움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전쟁은 그냥 감당할 수 있는 싸움이 아닙니다. 간절하고 끈질긴 기도의 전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왜 금식, 금식하지 않느냐고 묻자 예수님은 자신이 떠나고 나면 금식할 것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잃은 슬픔의 기도도 하지만 더욱더 치열한 영적인 전쟁을 감당하기 위한 기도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은혜롭고 평안한 시간이 있는가 하면 치열한 영적인 전쟁을 감당해야 하는 시간도 있습니다. 인내하는 끈질긴 기도가 없이는 영적인 전쟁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믿음의 기도여야 합니다. 우리는 간절한 기도 제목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나 간절함이 믿음은 아닙니다. 믿음이 없이 간절함만 있으면 눈앞에 보이는 현실 때문에 더욱더 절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왜 응답하시지 않으시나요? 하나님이 정말 계신가요? 하는 생각만 하게 됩니다. 믿음의 기도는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변하지 않는 현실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기도는 마음에 하나님의 약속을 품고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받은 약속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마음에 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계명을 쫓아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 부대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으리라 하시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옛사람의 삶의 모습이 남아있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계명에 합당한 삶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치열한 영적 전쟁을 감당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냥 되는 일은 없습니다. 간절히 기도하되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품고 믿음으로 치열하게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데 아픔과 절망이 더욱 커진다면 기도하고 있는 내 모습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간절함은 있는데 믿음이 없으면 절망이 우리를 사로잡기 때문입니다. 절망하는 연약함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무릎 꿇을 때 하나님은 믿음으로 평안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십니다. 그리고 인내함으로 최선을 다하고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섬기며 믿음으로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게 하십니다. 끝까지 한결같은 마음으로 인내하심으로 하나님의 응답의 열매를 소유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것만 받아들이는 것으로 믿음이 있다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치열한 영적인 전쟁터에 있는지 알게 하시고 늘 한결같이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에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품고 치열하게 기도하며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